일단 축토는 계절로는 늦겨울의 기운이죠. 몸은 겨울에 있지만 마음은 이제 봄이라는 계절에 더 기울어져 있죠. 그러니까 봄을 바라는 마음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게 축토죠. 그런데 계축이 되면 이 계수가 천간으로 올라와 있죠. 사실 겨울의 축토가 봄을 바란다는 건 특히나 이 계수의 역할이 종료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해요. 종료라기보다는 어찌되었든 겨울이라는 건 이 계수가 주도권을 잡고 갑목이란 뿌리의 자생력을 키워나가는 시기죠. 그 주도권을 이제는 봄의 목으로 완전히 넘겨준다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천간의 계수가 떠있게 되면 아직은 그 주도권을 내주고 싶지 않다는 게 되죠. 그러니까 지지축토는 겨울보다는 봄을 바라는 것이고, 이와는 반대로 천간계수는 봄보다는 아직 내가 주도권을 쥘 수 있는 겨울을 더 바라는 형태가 되는 것이 이 계축이라는 글자예요. 하지만 계축이라는 글자만 놓고 본다면 계수의 마음은 그러하나 실질적으로 이 계수한테는 그럴 만한 힘이 없죠. 힘은 없고 어떤 마음이라든지 의욕, 의지만 가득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몸과 마음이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특히나 팔자에 수가 없는 경우 이 계축일주는 표리부동이죠. 겉과 속이 다른 거죠. 겉으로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속은 저 얘기에 관심을 두고 있는 격이죠. 수가 없으면 어찌되었든 현실적으로는 축토에 의해 봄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봄이라는 것에 맞춰져 있는데 나 혼자 내 마음만 아직 겨울이라는 내가 주도권을 쥐고 싶은 거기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주위 환경이라든지 좀 관계적인 것들에서 문제가 발생하죠. 스스로 겉돌 여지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수가 없으면 이 계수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자기 혼자서만 끙끙 앓는 거에서 끝나는 경우들이 많죠. 반대로 팔자가 수왕한 계축일주의 경우는 그래도 나랑 계수가 아직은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수가 없는 계축일주와는 완전히 반대가 되죠. 혼자서 끙끙 앓기보다는 그런 마음가짐이나 의욕, 의지 등을 겉으로 확실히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 쳐내고 관계를 정리하고 편을 나누고 이렇게 하는 거죠. 수왕한 계축일주의 경우는 자신의 바운더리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어떻게 본다면 설령 그것이 일정 부분 잘못되었다 할지라도 나만의 왕국을 지키고 싶다는 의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어떤 보편적인 흐름에 내가 자발적으로 반하겠다는 것도 돼요. 예를 들어 새로운 전자기기를 사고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고 하는 건 지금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당연한 수순 같은 거죠. 하지만 수왕 계축일주 같은 경우 그런 당연한 수순을 거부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본다면 딴지를 거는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렇다기보다는 무작정 변화를 받아들이기만 하는 게 아닌 내가 가진 나의 주도권을 통해 그런 것들을 거를 건 거르고 받아들일 건 이제 받아들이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개방적으로 열려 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꽉 막혀 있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그것의 핵심은 내가 주도권을 쥐고 싶다는 거예요. 보다 쉽게 설명을 하자면 계축일주는 하반신은 봄이고 상반신은 겨울인 거죠. 그러니 어느 쪽에 더 힘이 실리냐에 따라 남은 쪽은 좋든 싫든 그냥 딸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모순 덩어리이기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예술 관련 이런 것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경우들도 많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을 이 계축일주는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고 항상 두 계절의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발상이라든지 발견, 아이디어 이런 면에서도 특출나죠. 하지만 사실 스스로는 괴로운 거예요. 이게 어떤 면으로는 확실한 방향성을 정하지 못하고 정치 없이 헤매는 거라서 자신 스스로는 좀 이방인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이건 특히나 수왕한 계축일주 같은 경우가 더 심해요. 수왕하면 계수가 주도권을 쥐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보편적인 흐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거부하죠. 이건 전형적으로 관계 중심이 못 된다는 거예요. 관계를 통해 나를 정의하고 그 안에서 나를 발견하는 그런 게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내가 원하는 관계를 만들고 내가 만든 그 관계 안에서의 나를 정의하고 싶다는 것이거든요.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차라리 수약한 계축일주면 그냥 목이라는 바라는 것으로 끌려가 버려요. 그렇게 되면 얼추 관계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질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수왕하면 아무래도 사람이 목 하나 보이죠. 어찌되었든 계축일주도 발산의 힘을 쫓긴 해야 돼요. 근데 이건 계해일주처럼 이 자체적으로 균형을 맞추는 그런 것 때문이 아니고 계축일주한테는 발산이라는 것이 하나의 방향성을 주는 거예요.
이 방향성이 없으면 사람은 그대로 멈춰버리고 굳어버리고 자칫 잘못하면 웅크려들기까지 하죠. 이렇게 되는 걸 계축일주는 어느 정도 경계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발산이라는 건 결국 목을 쫓는 것인데, 목이라는 건 이게 환경이기도 하잖아요. 이건 나 혼자만의 결정이 아닌 여러 주위 의견이나 생각 이런 것들을 취합해서 가장 나에게 유리한 결정을 내린다는 의미도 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 간의 관계라든지 그러한 관계를 이끄는 일들도 잘 어울리죠. 왜냐하면 그게 곧 나에게 유리한 결정이기도 하면서 제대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까지 이제 주는 것이거든요. 요약하면 계축일주는 하반신은 몸, 상반신은 겨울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두 계절의 기운을 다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한 충돌, 대립, 그러한 것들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한 것들로의 모순이 불가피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계축일주는 그 모순이라는 것을 어떻게 삶에 있어 잘 활용할지도 관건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 역시 모순의 연속이거든요. 그러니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직업으로 쓸 수도 있는 것이겠죠. 물론 팔자가 가진 수임에 따라 이러한 모습들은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핵심은 계축이라는 글자가 갖는 기본적인 이제 엇갈림에서 다 이제 비롯한다는 것이죠.